유튜브 시청자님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초 어항을 한번 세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백스크린을 한번 부착하도록 할게요. 이어서 저면 여과기와 화산 여과제를 투입합니다. 그 빈 공간을 soil로 채워주고 앞마당 역시 soil로 한가득 부어주도록 할게요. 부어놓은 soil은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고 거기에 깔끔하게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정리가 끝나면 이동을 해야겠죠? 이제 수조에 물을 받을 건데요. 여기서 필살기가 필요합니다. 바로 비닐봉지죠. 비닐봉지에 이렇게 호스를 넣고 물을 넣을 경우 분진이 전혀 생기지 않습니다. 물이 점점 차오르면서 분진이 생기지 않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물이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호스와 비닐봉지를 제거해 주고요. 에어라인에 문제가 있는지 잘 작동하지 않는 게 확인이 되네요. 에어라인을 손봐주고 여과기가 작동하는 것을 확인합니다. 수조가 준비되었으니 안에 넣어줄 아이들을 준비해야겠죠. 이 아이들은 피시된 모스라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모스인데요. 그냥 수조에 넣을 경우 여기저기 휘날리기 때문에 잘 붙어있지 않은 애들을 한번 걸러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따로 수조를 준비하여 흔들어주는 이유는 이제 떨어져 나오는 부분도 다 의미가 있기 때문인데요. 이 제품은 모스카펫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떨어진 잎들을 모아서 넣어주면 그곳에서 새로 자라나게 되죠. 준비가 끝났으니 예쁘게 자리를 잡아줘야겠죠.
기본적으로 생물 또한 이 수초어항에 투입할 것이기 때문에 세팅한 날짜를 기록하여 생물 투입 시기를 계산해 봅니다.